서원이 어디 가요?
지금 공로야요 가요.
공놀이 하러 가요?
네.
공놀이 무슨 공놀이야?
축, 축구요.
축구하러 가요?
네.
음, 축구 잘할 수 있어요?
네.
네, 알겠어요. 누구랑 축구한대요?
아빠의 축구예요.
나 아빠랑 축구하러 가요?
네.
와.
아빠, <laughs> 김영미.
<laughs> 김영미?
응.
음, 가봅시다, 그러면.
네.
네.
사람들 없는지 확인해보고요.
네. <laughs> 간다. 야! 우와, 공 잘 찬다. 야! 우와. 서원아, 공, 야! <laughs> 여기 문이 안 열려?
공부해야 돼.
오늘 왜 왔지? 여기 문 안 열어줄까? 왜 그런 걸까, 서원아?
사장님이 없어서 그런가?
<laughs> 사장님이 없어?
어.
사장님이 없어서 그런가?
그런 것 같아.
응, 그래, 알았어. 그럼 다음에 사장님 오면 그때 열어달라 하자.
어.
응? 그거 뭔데?
핸드폰이야.
핸드폰이야? 왜? 핸드폰 전화 왔어?
어.
누구한테 왔어, 전화?
아, 햇빛 사장님, 햇빛이랑, 햇빛, 햇빛이랑 물 보고 하는 거야. 보고 있, 있다고요? 당장 갈게요. 네.
응? 누구한테 전화 왔는데?
아, 택배 기사님이, 아, 헬멧 쓰는 거랑 물 보고 하는 거랑 지금 보고 있대.
응. 응. 아, 보호대? 서원이 보호대?
응.
어, 보호대 오고 있대?
어.
어, 엄마가 안 사줬는데 어떻게 왔지?
아, 지금?
띠리리리리, 띠리리리. 어, 또 전화 오는 것 같은데? 띠리리.
아, 네. 아, 네, 네. 가보다 안 해준다. 아, 네, 아, 네, 네. 축구하고 있는데 좀 바빠서 미안해요. 전화기 선생님, 오늘 또 다음에 햇빛이 많아서 미안합니다. 네.
응?
전화기 선생님한테 전화 왔다.
아, 선생님 선생님한테 전화 왔어?
응.
어. 전 서원이 인기 많네. 전화 많이 오네.
응.
응? 서원아.
땡땡, 또 전화 왔다.
또 전화 왔어? 누군데 이번에? 받아봐야지.
이번엔 서원이 엄마야.
응.
아, 네네, 서원이 엄마. 아, 네네. 아, 네네. 명화 어머니랑 회사 갔다고요. 아, 네, 아, 네네. 전화를 너무 잘못해서 미안합니다. 자, 나중에 전화할게요.
<laughs> 이번에 누구 전화 왔는데?
띵띵. 이번엔
응? 전화가 계속 오네? 사업하는 사람이에요?
네.
어. 여기까지 세세요. 한번 숨습니다.
엄마야, 머리카락 보인다. 하겠다, 개꼬리.
찾아봐라.
개무서워! 개들아!
야! <laughs> 야!
준비, 시작!
야! 천천히, 천천히 넘어진다. 응? 야, 아빠가 이겨. <laughs> 아, 아빠가 이겼다.
아빠 다시!
아빠가 이겼거든.
아빠 다시!
아빠가 일 등!
아, 다시!
다시 알아서. 그럼 준비 시작해, 서원이가.
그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.
뭐라고?
일 등은 중요한 게 아니에요.
왜 일 등이 중요한 게 아니야, 서원아?
아, 일 등은 중, 중요한 일이 없어, 없, 없었는데 중요한 일이 꼭 있, 있어야 돼요.
응. 응. 응.
어린이 친구들을 안전하게 놀 수 있게 해줘.
응. 아, 그러면 일 등 안 해도 돼?
어.
어, 누가 그렇게 얘기했어?
선생님이 되겠어.
일 등은 중요한 게 아니래?
응.
그러면 몇 등이 중요한데?
이것도 중요한 게 아니고, 응,
아, 등수는 중요한 게 아니야? 어, 그럼 열심히 노력하는 게 중요한 거야?
어, 녹기 철마야.
어. 뚜루뚜루뚜루뚜루 뚜루뚜루뚜루. 어, 손희경 선생님 전화 왔다.
아, 아나, 아나, 부엉이 기사님.